오늘은 산업안전산업기사 자격증을 준비하면서 학점은행제를 통해 응시 자격을 갖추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자격증을 준비하는 이유는 최근 산업 현장에서 안전관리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법적으로도 안전관리자를 필수로 두어야 하는 경우가 많아져서 자격증을 가진 전문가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산업안전산업기사 자격증을 준비하려면 일정 자격 요건이 필요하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학점은행제를 통해 고졸이거나 비전공자인 분들도 응시 자격을 쉽고 빠르게 갖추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산업안전산업기사는 건설, 제조, 물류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필수적인 자격증입니다. 안전관리가 중요한 만큼 현장에선 근로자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안전 관련 자격을 갖춘 인력이 꼭 필요한데요. 게다가 법이 강화되면서 점점 더 많은 산업 현장이 안전관리자를 필수 배치해야 하게 됐고, 그에 따라 자격증 소지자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다면 산업안전산업기사 자격증 시험에 응시하기 위해 갖춰야 하는 응시 자격을 알아보자면, 기본적으로 관련 전공의 전문대졸 이상이거나 2년 이상의 실무 경력을 갖추고 있어야 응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고졸이거나 경력이 없는 분들은 관련 전공으로 대학을 가거나 실무 경력을 쌓는 것은 현실적으로 힘들고 최소 2년이라는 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망설이실 텐데요. 이 조건들 외에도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 산업안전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왜 학점은행제를 통해 응시 자격을 갖추는 걸 추천드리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조건들은 최소 2년이라는 기간이 걸리지만 학점은행제를 활용해 응시 자격을 갖춘다면 고졸인 분들도 4개월의 기간으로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기 때문인데요. 우선 학점은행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교육부에서 운영하는 평생교육제도로 고졸 이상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고 학년제가 아닌 학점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필요한 학점을 취득해 학위나 자격증 등을 취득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보통 대학은 정해진 학년과 학점을 모두 채워야 졸업이 가능하지만 학점은행제는 필요한 학점만 이수하면 되기 때문에 빠른 기간으로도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또한 수업은 모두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직장인 분들이라면 일과 병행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우선 산업안전산업기사 응시 자격에 필요한 학점은 41학점입니다. 필요한 41학점을 취득하기 위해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을 통해 41학점을 채워 이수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학점은행제 규정상 한 학기에는 최대 24학점, 1년에 최대 42학점까지 이수할 수 있어서 수업으로만 학점을 취득한다면 2학기의 기간이 소요되지만, 학점은행제는 수업 외에도 학점으로 인정되는 전적대 학점, 자격증, 독학사 등을 병행한다면 빠른 기간으로도 필요한 학점을 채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졸인 분들은 한 학기에 최대로 들을 수 있는 24학점을 최대로 듣고 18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을 병행해 1학기의 기간으로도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학을 중퇴하신 분들은 갖고 계신 전적대 학점을 살려 부족한 학점만 취득하시면 되니 빠른 기간으로도 준비하실 수 있겠죠? 오늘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고졸이거나 비전공자인 분들도 빠른 기간으로 산업안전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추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영상 중에 궁금하신 점이나 고졸이거나 비전공자이신 분들이 빠른 기간으로 응시 자격을 갖추시고 싶다면 위에 보이는 카카오톡이나 댓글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학점은행제 학습 플래너 용훈쌤이었습니다.